기본 옵션 다 챙겨주는 집이 있다고? 아, 근데 딱 봐도 견적 나오네. 임대료가 분명 비싸, 이거. 이거 얼마예요?
보증금 백에 월 이십에서 사십만 원 사이.
이상한데? <laughs> 서울의 집값이 그렇게 싼 집이 있다고요?
예, 있습니다.
어, 일단은 청년들을 위한 주택이라고 하니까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서울시 강북구인데요. 여기는 이제 청년 매입 임대주택 중에서도 이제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서 네, 공동 거주형으로 해서 왔습니다. 어, 여기 이제 보면 네, 다 번호키로 해서 이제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함부로 아무나 이제 출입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공동 거주형 네, 매입 임대 주택이기 때문에 굉장히 방이 많습니다. 특히나 이제 딱 여기 지금 채광이 정말 잘 되는 걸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아, 네, 여기를 한번 보면 요즘에는 다 이제 에어컨을 설치해 놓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여기 이제 에어컨을 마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 네, 바로 기본 옵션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근데 여기 보면은 네, 전자레인지하고 네, 냉장고 이게 있어요. 제가 사는 집보다 좋다는 걸 느껴져요. 아무래도 여럿이서 살다 보니까 네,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음, 진짜 있을 거 다 있네요. 특히나 이제 여러 명이서 요리할 수 있게끔 해서 삼 구로 해가지고 화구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없는 거를 찾기 힘들 정도로 되게 다 잘 구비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벌써 일 번 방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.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방이 커요. 이게 제일 여기서 이제 큰 방인데요. 침대도 놀 자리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청년들은 컴퓨터를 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거나 해야 되는데 그거를 위한 책상도 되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 방은 아무래도 첫 번째 방보다 조금 좁은 감은 있네요. 그래도 또 이 공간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특히 이제 여기를 한번 또 열어볼까요? 근데 여기 열었을 때 어? 아까 볼 수 없었던 또 이제 또 다른 옵션이 세탁기가 있습니다. 세탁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방에 계시는 분이랑 잘 활용하면 되겠는데요. 아, 되게 화장실도 널쩍, 널찍하네요. 그래서 한번 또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어, 샤워기도 잘 마련이 되어 있고, 그래서 어, 두 명이서 사용하기에 되게 괜찮은 화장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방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? 두 번째 방이랑 비교해서 좀 비슷한 공간인 것 같아요. 비슷한 크기에 해서 있는데 이제 같이 오시는 분들이 이제 협의를 해서 같이 쓸 수 있는 공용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숙사 살던 생각도 많이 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재밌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아까는 공동 거주형을 가봤는데 지금은 이제 단독 거주형, 네, 청년 매입 임대주택을 네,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실제로 네, 여기 살고 있는 네, 청년이 어, 있는데 그래서 한번 직접 만나보고 또 집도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벌써부터 이제 방과 그 다음에 주방이 잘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공동주거형 본 것처럼 해서 여기도 이제 근사한 네, 주방이 보여 있네요. 싱크대도 되게 널널해가지고 혼자서 이렇게 또 요리할 수 있는 네, 또 공간이 되게 널널하고 네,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잘 정리해서 네, 배치를 해 놓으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보면은 청년이라면 꼭 필요한 네, 또 냉장고가 이렇게 해서 기본 옵션으로 해서 제공이 됩니다. 어, 이 공간은 뭔지, 뭔지 한번 또 열어보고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바로 이제 다용도실이에요. 그래서 이제 세탁기를 돌리면은 소음이 많이 생기잖아요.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따로 이렇게 배치할 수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내부의 침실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침실도 되게 넓어요. 이렇게 보니까 어, 제 방보다 훨씬 더 <laughs> 넓어서 일단 깜짝 놀랐는데요. 보시면 책상과 의자가 있죠. 책상과 의자도 여기서 이제 기본 제공이 된다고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외에는 이제 다 여기 이제 계신 분께서 이제 침대나 아니면 뭐 티비장, 그 다음에 여기 옷장은 다 이제 설치를 했는데, 공인중개사분이 이 집을 보여줬다고 하면 저는 바로 계약할 정도로 네, 정말 괜찮은 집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둘러본 이제 단독형, 그 다음에 공동형의 이제 장점과 단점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장점은 이제 두 군데 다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였어요. 그리고 막상 이렇게 직접 찾아가서 보니까 깨끗하고 그 다음에 쾌적하고, 하지만 이제 풀옵션이 아직은 아니어서 필요한 몇 개의 가구라든가 아니면 가전제품은 사야 된다는 부분이 조금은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청년에게 저렴하게 제공되는 청년 매입 임대주택, 어떻게 신청할까요? 이제 에어컨부터 해서 이제 기본 옵션도 이제 점차적으로 추가된다고 하니까 청년 매입 임대주택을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청년 매입 임대주택이 다른 청년주택처럼 해서 좀 더 이제 청년들의 주거 문화, 그 다음에 주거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큰 메리트 있는 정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청년 매입 임대주택 화이팅!